네, 청장님. 그 아까 그 질의했었던 우리 김순호 전 국장님에 대한 보안사에서 작성한 조난자료 방송에서 일부 보도한 문제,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질의들을 드릴게요. 그 김 전 국장은 그 지난달 공무상 기밀 누설 혐의로 불상의 대상자를 고발을 했죠. 그거 알고 계십니까?
예, 알고 있습니다.
근데 같은 달 이 건에 대해서 참고인으로 특정한 박모 씨를 대상으로 압수수색을 영장 신청해 구월 일일 이를 집행했습니다.
예.
이거 알고 있습니까?
예, 알고 있습니다.
근데 이상한 점은 그 혐의 자체가 공무상 기밀 누설죄 아닙니까? 그러니까 공무원이나 준공무원이 대상이 되어야 되는데 피의자는 완전 민간인이에요.
예.
근데 민간인에게 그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을 했고, 더욱더 놀라운 것은 이 참고인을 일단은 불러서 조사를 해서 왜 기자와 통화를 많이 했는지 이걸 따져보고 난 다음에 의심점이 있으면 의심점에 따라서 압수수색을 해야 되는데 불러서 조사도 한 번 안 하고 바로 압수수색하라는 것은 이거 명백한 수사 편의주 아닙니까? 한번 얘기해 보세요.
예, 지금 제가 수사 사항을 보고 받기로는 어, 당시에 이제 아마 이 말씀하시는 거기는 지금 참고인 정도로 지금 되어 있는데 어, 참고인에 대해서도 저희가 수사 절차상 또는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다는 게, 할 수 없다는 게 아니라 통상의 예를 따져보면 참고인을 불러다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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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왜 이렇게 기자하고 많이 통화를 했으며 당신은 그동안 이거 어떤, 어떤 내용으로 했으며 이걸 따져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게 의심스러운 점이 있으면 그때 압수수색을 해야지 느닷없이 압수수색을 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딱 그건데요.
그, 네.
같은 경찰 간부니까 이거 도와주기 아니면 또 정권에서 임명한 경찰국장이니까 이걸 보호하기 위해서 한 거 아닙니까?
어, 그 부분은 뭐 여기 이제 수사 경험이 있으신 의원님도 계시지만 그 먼저 압수수색을 할 건지 아니면 먼저 진술을 먼저 들을 건지 그거는 수사 과정에서 결정할 문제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.
네.
그리고 더욱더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김순호 전 국장한테 물어봤어요.
네.
혹시 경찰관한테 이 조사하는 당사자들한테 사주를 했느냐 안 했느냐. 본인 답변을 안 하잖아요. 사주의, 사주의 가능성이 있다는 걸 남겨두는 거 아닙니까? 이거 경찰이 말이죠. 자기네 식구라고 해서 또 권력의 힘이 있는 그런 지명을 받은 사람이라고 해서 과거에 문제점이 제시되는 걸 가지고 그런 사람을 오히려 영전을 시키고 그 당시에 피해를 받던 사람이 진술했다는 이유로 수사를 하고 압수수색을 하면 이게 올바른 경찰입니까? 그리고 이놈의 정권이 되먹은 정권입니까? 에휴. 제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자료 하나 신청하겠습니다.
예.
저 자료 신청을 할게요. 그 김순호 치안정감이 고소고발이 언제 이루어졌고 또 고, 고소고발인 진수, 진술은 언제 또 서면으로 진술했는지 또 대면 진술했는지 또 수사 과정에 직위와 직무상의 편의가 있었던 것이 아닌지 이거를 좀 확인해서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좀 국민들이 이해가고 믿을 수 있는 경찰이 되십시오. 이상입니다.
예, 뭐 어려운 자료 요구가 아니니까요. 잘해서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천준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